구리 인창동 센트레빌 인더폴의 분양 소식입니다. 착공 완료 2027년 입주 예정인 244세대 아파트 단지입니다. 49AB, 59AB 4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었고 최고층 29층의 중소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조합원과 일반 분양 총 51세대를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 중에 있습니다. 지하철 8호선 연장으로 올해 6월 개통 예정인 구리역과 동구릉역 더블 역세권 단지입니다. 구리역까지는 도보 7분, 동구릉역까지는 도보 5분 거리, GTX 개발 호재까지 미래가치가 기대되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단지 바로 옆으로 건원초등학교가 있어서 어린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인창동 최대 규모 인창중앙공원이 바로 옆에 있어서 초품아 숲세권 아파트 단지 되겠습니다. 조합원은 일반 분양가보다 1억 저렴하니깐요. 서둘러서 문의주세요. 문의 1660-1460. 감사합니다.